네, 우리 상쾌한 날씨와 더불어서 이제 로마에 나왔습니다. 로마, 우리가 베네치아 광장에 어디로 갔어요? 베네치아 광장을 유유히 거닐고 있고, 이제 로마도 이렇게 차량 통제가 다 되어가지고 뭐 예전에는 상상할 수 없게 이렇게 이제 도로를 막 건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보행자 구역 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이와 또 달리 이제 여행객들에게는 이런 것들이 이제 되게 불편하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그 NCC 서비스라 해서 이렇게 역사지구를 다 차량으로 이제 돌 수 있는 서비스를 한번 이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오늘도 안토니오 아저씨 <laughs> 네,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로마 우리가 NCC 서비스를 한번 이용을 해보고, 예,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이제 그나마 대중교통만 다니고 이 또한 많은 좀 제재를 해가지고, 예, 이제 로마를 한번 방문하시는 분들은 한 2만 보 정도를 걸어야 됩니다.
Pronto? Sì, ciao, ciao.
로마 하루를 투어하려면.
Sì.
그래서 그리고 올해 19년 1월부터 원래도
Ah, ciao. Ah, su che sopra metropolitana?
<laughs> 교통 통제가 심했는데 올해 1월부터 더 심해졌어요.
Va bene, ti chiamo, ti chiamo.
그래서 거의 25,000보 정도는 25,000보 정도는 로마를 보기 위해서는 걸어야 된다라는 건데, 이게 중요한 게 지금 이제 4월처럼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는 또 걸을만 해요.
Quando pronto ti chiamo. Grazie, grazie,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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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iao.
또 유유히 뭐 외국인들도 이렇게. 근데 이제 6월만 들어서도 매우 덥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이제 NCC 서비스가 좀 더 많이 활성화될 걸로 여겨지고, 비용도 나름대로 합리적인데 오늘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차량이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관광지 주변에 이렇게 이제 바로 정차를 할 수가 있고, 우리 이제 9인승 차량이 이제 그래서 기사 아저씨도 Ciao, buongiorno, buongiorno, 안녕하세요.
Buongiorno, sono Mario io.
예, 마리오, piacere.
Sono Antonio.
예, 안토니오 아저씨하고, 네, 마리오 아저씨 이렇게 이제 정갈하게 이렇게 이제 넥타이도 다
Lui Antonio.
A Fontana Trevi.
착용하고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전차 경기장하고 시내 명소 한 두세 군데 정도를 이용을 해서 한번 다녀볼 예정입니다.
우리 보시다시피 이제 전면에는 그 일반 차량들이 진입을 할 수 없는 이런 단속을 하는 카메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탑승하고 있는 차량은 이 안을 이제 패스를 해서 왼쪽에 보시다시피 이제 이런 고대 유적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시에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네치아 광장을 한 바퀴 돌아가지고 어디로 간다 그랬죠?
판테온.
<laughs> 판테온 신전으로 먼저 이렇게 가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안은 이제 영업용 차량과 이 거주자들이라든지 어쨌든 뭐 관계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연간 세금을 뭐 어느 정도 지불을 해야 발급을 받을 수 있는 허가증을 소지한 차량들이 이제 네.
거주자와 약 한 3,000유로, 거주자인 경우에 약 한 3,000유로 정도를 내면은 연간 3,000유로를 내면은 이제 이 지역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것을 발급을 합니다.
네. 네.
거주자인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허가증에 있는 우리가 이 차량을 타면 이제 이 안을 이제 들어와서 직접, 원래는 다 도보로 이 구간을 다 걸으면서 이제 다니셔야 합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이제 오른쪽에 그 통일기념관 이제 이런 것들도 우리가 보시다시피 관광객이 너무 많습니다. 한국 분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다 도보로 저렇게 다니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제 이탈리아가 이제 베네치아, 그다음에 로마, 그다음에 이제 바르셀로나, 저기 스페인 바르셀로나가 지금 관광객들로 몸살을 너무 앓다 보니까 이제 그런 좀 규제가 특히나 좀 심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판테온 신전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거의 이제 이 지역부터는 일방 통행이 매우 많고요. 어차피 뭐 예전에 마차도로에다가 그냥 도로만 깔아 가지고 사용을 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좁은 도로 당연히 뭐 통제를 할 수밖에 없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길이 매우 복잡하고요. 길을 잘못 들게 되면 일방이 많기 때문에 계속 우회를 해야 하는 그런 또 불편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 도시 자체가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어쩔 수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뭐 당연히 뭐 이러한 도로들은 보시다시피 도보로 이제 다닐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판테온 신전, 네. 정말 차량 투어의 장점은 정말 그 유명 관광 명소 바로 옆까지 이렇게 우리가 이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전면에도 이런 차량 서비스를 하는 차량들이 대여섯 대 정도 정차되어 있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이제 한국인 관광객분들도 많이들 오시죠. 자, 다시 우리가 이제 판테온 신전을 이제 뒤로 하고, 이제 유명한 따짜도로에서 커피도 한잔 하고, 판테온 신전을 뒤로 하고 다시 차량을 만납니다. 원래 이 판테온 신전을 오기 위해서는 테베레 강변에서 도보로 20분 정도를 걸어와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웬만하면 기본 여정에는 많이 빠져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안 볼 수는 없는, 그러한 지역이죠. 자, 이렇게 벤츠 NCC 차량들은 바로 이 역까지 이제 진입을 해서 이제 손님을 대기하고 있죠. 네. 그래서 우리도 우리 차량을 또 타고, 트레비 분수로 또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